3월 달부터 이제 팬데믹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그게 악화되면서 거의 그 부동산 마켓이 정지된 상태였어요. 이제 이제 바이러스가 악화되면서 이제 seller 분들은, 집을 이제 내놓으신 분들은 거의 다 마켓에서 그걸 다 이제 temporary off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플랜을 하신 분들도 거의 이제 집을 올해는 팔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또 그 바이러스 때문에 뭐 집의 showing이라든지 이제 그런 규칙도 이제 restriction을 많이 강화해서 아예 showing을 못하게 또 저기 그 일리노이 Realtor Association 거기서 그런 조치를 취하면서 하면서 점점 바이어들도 이제 집을 볼 수가 없고 뭐 봐도 어떤 virtual tour이나 비디오를 통해서 봐야 되니까 결국에는 이제 집을 사시는 걸 포기하고 이제 그래서 그 마켓이 아주 거의 뭐 바닥을 쳤다고 볼 수 있겠죠. 3월 달부터. 부동산으로서 <laughs> 집을 이제 보여줘야 되고 또 listing을 받아서는 이제 집을 보여줄 수 있도록 오픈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만은 이제 이런 바이러스를 통해서 또 그 homeowner가 어떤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집을 노출시키면 그래서 그 realtor 그 일리노이 Realtor Association에서 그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그 집을 당분간은 보여주지 않는 걸로 하고 또 그 동안에는 비디오나 또 virtual tour이나 아니면 줌을 통해서 <laughs> 이제 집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고 open house도 다 모든 거를 못하게 금지령을 내렸어요. 내려서 모든 그 사고 파는 데에 대한 그런 프로세스를 힘들게 만들었죠. 이제 일리노이 governor가 이제 그 발표를 했잖아요. 뭐 phase 1, 2, 3, 4, 5까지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 무슨 그 통계를 통해서 그 바이러스의 뭐 바이러스가 얼마만큼 악화되나 아니면 더 증진되나를 통해서 이제 그 phase 1이냐 2냐 이걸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발표를 하면서 그 거기에 맞게 이제 부동산도 좀 더 완화하고 좀 풀리게 했었어요. 그래서 비디오만 하던 그런 showing을 homeowner가 살고 있거나 아니면 집이 비어 있는 집은 보게 하고 만약에 그 집이 렌트가 사는 사람이 살고 있으면 아직까지 보여줄 수 없는 어떤 조금 풀렸지만 그래도 restriction을 줘서 저 팬데믹 동안 그 사고 파는 걸 조금 더 풀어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자가 낮춰지면서 그리고 좀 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제 이 바이러스에 <laughs> used 되고 또 생활이 이제 풀어지고 lockdown이 풀어지면서부터 이게 slowly가 아니고 갑자기 부동산이 풀어진 것 같아요. 예. 이제 showing을 이제 하잖아요. 제가 바이어 에이전트로서 이제 바이어들을 집으로 이렇게 이제 가서 보여주거나 이러면 지금은 꼭 이제 마스크를 쓰고 이제 집을 보러 가셔야 돼요. 그렇게 집을 보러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집을 보는 분의 그 숫자도 딱 이렇게 limit을 줘요. 그래서 에이전트와 4명 이하로 숫자를 limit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는 12살 이하의 어린이들은 집을 보지 못하게 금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그 homeowner들이 특히 살고 있다 그러면 그런 이제 더욱 또 조심해서 이제 한 이제 그런 procedure 같은 거 이제 그런 걸 하는 거죠. 그래서 솔직히 제가 처음 뵙는 분들, 특히 이제 아시는 분이 아닌 그런 클라이언트들은 마스크를 항상 쓰고 오기 때문에 얼굴을 <laughs> 밖에 다음에 마스크를 빼면 서로 못 알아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저희들은 이제 부동산 업계에 일하신 분들은 이제 하나의 그 independent contractor이기 때문에 salary를 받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employee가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그 또 처음에는 그 independent contractor이나 뭐 자영업을 하신 분들은 PPP에서 많이 제한됐다가 나중에는 어느 정도의 또 그런 프로그램이 나오고 PPP를 apply 할 수 있는 independent contractor도 그런 프로그램이 나오셨는데 모르겠어요. 제 주위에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그걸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예, 일단은 저희들한테도 available 했었어요. 예. 저희들 에이전트들이 다 independent contractor이기 때문에 예, 어떤 employee의 이제 employee employee들을 도와주는 그런 건 받지 못했죠. 예. 그리고 이렇게 정부의 도움을 받으면 물론 좋은 프로그램이지만은 어느 정도 타이트가 돼 있고 <laughs> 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능력만큼 할 수 있다 그러면 안 하는 게 좋죠. 예. 솔직히 처음에 이제 올해는 1월 달부터 정말 바빴어요. 왜냐하면 이제 작년에 이제 집을 못 파시고 못 사신 분들이 이제 이번 올해 계획하신 분들이 1월 달부터 이제 연락이 오셔서 준비하면서 이제 이게 터지니까 처음에는 막 가슴이 답답해 오고 그러니까 막 불안해 오고 그랬는데 일단 집에서 쉬면서 또 나 나름대로 공부하고 부동산 공부도 하고 뭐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은 뭐 걱정해봤자 나한테만 손해잖아요. 그래서 지내면서 이게 조금 좀 풀리면서 또 이제 계속 계속 이제 집을 사신다고 연락이 오고 제가 생각 못했던 분들도 <laughs> 연락이 오고 막 그러니까 더 오히려 작년보다 이제 빨리 빨리 시작한 지 늦게 되니까 빨리 빨리 되게 바빠지는 것 같아요. 일단은 부동산의 마켓도 이런 어떤 경제적인 이제 마켓 많이 이렇게 서로 그 influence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부동산의 완화를 위해서 매매에 대한 그런 액티비티가 더 완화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바이어의 confidence거든요. 바이어가 집을 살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그 능력을 이렇게 만들어 준다 그러면 바이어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자니까 이자가 거의 지금은 뭐 거의 3% 미만으로 내려갔으면 이거는 정말 historically 정말 low interest거든요. 그러니까는 앞으로 이제 이자는 항상 변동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변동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제 지금을 집을 사시겠다고 계획하신 분들이 이전에 이제 팬데믹 이전에 계획하신 분들이 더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confidence를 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시작은 한 4월 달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그때부터 계속 고정적으로 진행하다가 점점 더 이자가 낮아지고 아마 최근에 한 2주 사이에 아마 이자가 더 낮아진 것 같아요. 3% 이상 이하가 내려갔으니까. 저의 경험으로 보자면 이제 일단 바이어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집을 파시는 분들은 조금 아직까지 조금 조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은 생각을 가지셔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집을 급하지 않은 분들은 그렇게 집을 이렇게 내놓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바로 결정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바이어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은행을 끼고 아니면 lender를 끼고 이제 론을 받는 분이니까 이 이자가 이제 작은 이자, 적은 이자에 대한 그런 어드밴티지를 이제 해서 빨리빨리 집을 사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지금 집이 바이어의 수보다 나온 집들이 많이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셀러의 마켓이라 그러죠. 그래서 바이어들이 지금 그 셀러의 마켓이 되면 이제 집값이 올라가게 되니까 바이어들이 이제 그 집값이 올라가는 걸 감안해서 괜찮은 집이 나오면 어떤 경쟁까지 붙는 정도로 그렇게 해서 빨리빨리 집을 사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나와 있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바이어들은 론을 얻어서 집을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이 론이 낮은 론은 이 바이어한테는 더 좋은 어드밴티지를 주고 좋은 기회를 주기 때문에 일단은 집을 사시려고 계획을 하신다면 뭐 집을 이제 뭐 1, 2년 안에 장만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좋은 기회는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집을 뭐 이제 first home buyer시나 집을 이제 렌트를 하시다가 집을 사시는 분들은 이제 그 뭐 집을 팔아서 사야 되지 않은 경우는 괜찮지만 오히려 집을 팔고 사야 되는 이제 분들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집을 빨리 팔리는 걸 알지만은 마켓에 나온 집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seller 입장보다는 그 seller 입장보다는 바이어 입장으로 집을 사셔야 되기 때문에 집을 그냥 팔지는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은 집이 있으면 사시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집을 찾았을 때는 벌써 자기의 집을, 본인의 집을 미리 팔지 않고 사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부담이라든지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는 집을 내가 팔지 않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내 집을 팔아야 되는 또 그런 경우도 생기니까 그런 만약에 이런 경쟁이 한 집에 경쟁이 생긴다면 물론 seller는 집이 팔아야 되는 조건으로 살지 않는 사람을 선택하겠죠. 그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정부 grant가 예전에는
정부 자체에서 어떤 grant보다는 이제 정부 이게 이 마켓, 부동산 마켓의 제일 큰 이제 lender이 뭐 Freddie Mac, Fannie Mae 이런 이제 큰 company들이 그 계속적으로 first home buyer들의 이제 집을 사는 걸 권장하기 위해서 grant들이 있어요. 프로그램이 있고 또 이제 local government에서도 주는 그런 grant가 있고 뭐 veteran이면 군인이면 VA loan, 뭐 FHA loan 그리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많아요. 항상 있어 왔고 그렇지만 이제 그 프로그램이 어떤 그 프로그램에 qualify 되려면 그분 그 사람들의 그 아니 그 프로그램에 criteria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네 어떤 걸 보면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그런 first home buyer들이나 first home buyer들을 해서 꼭 집을 처음 사는 분도 포함되지만은 또 이제 3년 정도 집을 안 사신 분, 집을 산 경험이 있지만 한 3년 정도 집을 사지 않았던 분들도 qualify가 되거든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은 그런 grant가 뭐 low down payment, 뭐 3%, 3% 미만의 그런 down payment나 아니면 이자율을 더 싸게 해준다든지 뭐 그런 또 아니 fee라든지 집을 살 때 드는 fee를 많이 reduce를 해준다든지. 그렇지만은 이제 그 프로그램에 qualify 되기 위해서는 또 내가 그 정부에서 권장하는 그런 뭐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무슨 education, homeowner guide education, 뭐 세미나 이런 걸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사는 동네에서 그 income, median income이 있죠. average income에서 80, 그 최대한으로 80% 이상이 넘지 않아야 된다든지 뭐 credit score는 물론 우리가 standard보다는 낮지만 어느 정도 또 그 프로그램에서 요구하는 또 그런 credit score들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총괄적으로 다 맞아야지만은 예, 이런 저기 프로그램에 이익을 얻을 수가 있으세요. 이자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많거든요. 뭐 30-year fixed, 20-year fixed, 15-year fixed, 뭐 5-year ARM, 뭐 balloon, 뭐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standard가 30-year fixed인데 30-year fixed는 이제 고정이자죠. 30년 동안 내가 lock in한 그 이자, 처음에 시작한 이자가 30년 동안 변하지가 않죠. 근데 variable 같은 경우는 처음에 시작하는 이자는 싸지만, 아주 싸지만 이제 점점점 올라가는 그런 variable가 있는 거죠. 집은 큰 재산이기 때문에 내가 뭐 어떤 물건을 사서 마음에 안 들면 돌려주고 이런 그렇지만은 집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commitment가 필요하고 정말 신중한 계획과 그리고 신중한 이제 그 decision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하셔서 사셔야 돼요. 내가 뭐 이동이 많은 분들, 그러니까 뭐 아직까지 나의 그 뭐 직업이 정확하지 않다든지 뭐 내 삶이 좀 stable하지 않아서 여러 가지 변동이 많이 생긴다 그러면 꼭 집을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또 하나 이익은 집은 또 long-term investment예요. Stock 같이 내가 오늘 뭐 사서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뭐 팔면 돈이 이익이 있는 그런 asset이 아니고 long-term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가져 있으셔야지만이 이제 집은 어느 정도 그 investment, 내가 return investment 받기 때문에 뭐 foreclosing을 사서 집을 엄청 싼 집을 사서 뭐 3년 뒤에 판다 그런 경우 물론 있겠죠. exception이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long-term investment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더 신중한 계획이 필요하시고 집을 샀을 때 전문가와 정말 의논을 많이 하시고 조언도 많이 하신 다음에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예. 카운티에서 이 재산세를 이제 그게 주로 저기 county assessor office에서 이제 재산세를 납부하는데 4년에 한 번씩 이게 tax assess 그 집의 assess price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market price라는 말을 하지만은 assess price는 이 tax의 재산세를 위해서 이 집의 가격을, 그러니까 value를 하는 집을 assess 한다 그러죠. 거기에 그 assess의 가격에서 재산세가 계산을 통해서 이제 재산세가 나오겠죠. 예. 그래서 그 재산세는 또 집이 내 집이고 내가 사는 집에 대한 그 homeowner exempt라 그래요. 그래서 내가 사는 집이면 더 많은 discount를 받을 수가 있고 내가 사는 집이 아니라 내가 뭐 렌트를 준다든지 뭐 investment로 쓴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그런 homeowner exempt를 못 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재산세가 조금 더 높을 수 있어요. 같은 가격이지만은. 네, 그거는 이제 lender가 정하는 거예요. 그 escrow account라고 그러죠. 그 escrow account에 들어가는 게 이제 mortgage가 있고 mortgage도 principal하고 이자와 원리와 이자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escrow account는 다 separate setup을 해놓는 거예요. 그 안에 내가 이제 재산세와 그 다음에 insurance, homeowner insurance를 이제 포함을 해서 거기서 이제 계속 에스크로 돈을 집어넣으면 한 달에 한 번씩 mortgage를 낼 때 같이 내서 이제 lender가 이걸 separate 해서 나중에 재산세가 내는 날이 오면 이제 mortgage 회사에서 따로 이제 내주죠. 이 lender가 그걸 분석을 해요. lender가 아, 이 사람은 내가 재산세를 미리 받아야 되겠다. 그렇게 한다고 분석을 하게 되면 lender가 받아요. choice가 있는 사람이 있고 choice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lender가 결정하는 거예요. 예. 정말 normal market이면 8월 정도면 다 이제 거의 끝나는 게 부동산 마켓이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의 집을 팔고 사는 그 majority population이 family들이기 때문에 특히 아이들 학교 때문에 이제 모든 이제 그 이제 집을 사고 파는 매매를 다 이렇게 한 7월 정도 8월이면 끝나요. 그때 올해는 이제 이 팬데믹 때문에 늦게 시작했고 또 이제 지금 물론 지금 이제 거의 딴 모든 학교들이 virtual로 온라인으로 한다는 이제 의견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계속 이 매매는 진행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이제 에이전트를 선정하셔서 내가 원하는 지역과 그리고 원하는 그런 스타일의 집 그리고 이제 그 가격대를 이제 하셔서 집을 보시기 전에 바로 이제 lender과 상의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가 이 집을 살 수 있는 처지가 되는지, 이런 집을 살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그 뒷받침이 있는지, 그 loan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미리 확인을 하시고 그걸 pre-approve라 그러거든요. Pre-approve 받으셔서 그걸 받으신 다음에 그 맞는 내가 loan을 받을 수 있는 만큼의 그 가격의 집을 보러 다니시고 이제 찾으시면 offer를 넣고 offer를 넣어서 이제 그 contract이 이제 sales contract이 성립이 되시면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이제 물론 에이전트가 도와드리겠지만은 이제 집에 inspection을 하셔야 돼요. 그 기간이 또 정해져 있어요. Earnest money를 주고 난 다음에 이제 계약금을 주고 난 다음에 그 기간 5일 안이에요. 5일 안에 contract이 성립된 5 business day 안에 inspection을 하시고 또 이제 변호사를 hire 하셔서 변호사는 또 이제 그 contract에 대한 그 리뷰를 하시고 또 모든 이런 legal, 그러니까는 이제 법적인 모든 집을 사고 파는 거에 대한 그 과정과 그 procedure를 딴 이제 그 seller, 그러니까 저기 seller의 그 attorney하고 계속 corresponding을 하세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inspection을 해서 모든 finding, 그러니까는 이제 집에 뭐 하자나 어떤 고칠 거 있거나 이런 걸 또 다시 또 seller와 negotiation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충분히 이제 어떻게 정리가 돼서 서로가 이제 뭐 크레딧 준다든지 고쳐준다는 어떤 그런 합의하에서 이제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계는 바로 이제 loan을 받는 그 기간이거든요. 그게 한 45일, 30에서 45일 정도 걸리세요. 그러면 그 안에 이제 바이어들은 그 lender가 원하는 서류들을 이제 계속 준비하면서 계속 loan을 이제 진행하게 되겠죠. 뭐 그렇게까지는 솔직히 그런 아무런 뭐 특별한 그런 일은 없고 계속 그 loan만 진행돼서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이 lender가 당신은 clear to close가 됐습니다. 이런 이제 이런 저기 메시지가 오면 이제 그 attorney가 closing 날짜를 잡으시고 이제 그래서 closing 날짜를 잡으시면 이제 주로 요즘에는 또 이 팬데믹 때문에 closing에 가보면 거의 바이어와 바이어 attorney만 와서 closing을 하세요. 그래서 아주 작은 수, 왜냐하면 많이 이제 있지 못하니까 한 방에. 예, 그렇게 해서 이제 closing이 성립이 되거든요. 네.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저도 솔직히 좀 놀란 거는 있어요. 이게 마켓이 팬데믹 때문에 얼마나 바닥을 칠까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이 이제 lockdown이 풀리면서 또 물론 낮은 이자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오히려 집을 사시기를 원하시고 오히려 지금은 또 집이 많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집을 파시려고 계획하시는 분은 아주 좋은 기회가 되실 거고 또 물론 지금 뭐 집이 나와 있는 매물들이 부족하긴 하지만은 또 에이전트를 통해서 좋은 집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좋은 또 낮은 이자로 집을 장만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로 봐서는 아주 좋은 집을 구입할 수 있고 집을 팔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